우황청심환으로 유명한 중국의 대표 약국 기업 동인당이 유통기한이 지난 벌꿀을 재활용했다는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벌꿀을 납품해온 하청업체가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기 때문인데 삼백오십 년 동안 쌓아온 명성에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박희천 특파원입니다.
three hundred fifty years, three hundred forty-three to a run in Tongren Tang developed some of its most over sixty different branches and four million dollars.
청나라 때 세워진 베이징 동인당입니다. 약방으로 시작해 지금은 중국을 대표하는 중이 제약회사로 성장했습니다.
举报的企业的 负责人及工人将已经撕掉标签的临近过 期的蜂蜜倒进记者发现，车间 里被撕下来的标，这些标签中有生产日期，还有就是二零一六年时。
동인당의 벌꿀을 납품하는 한 식품회사. 직원들이 시장에서 수거한 벌꿀을 짜 큰 통에 담고 있습니다. 뜯어낸 상표를 보니 대부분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임박한 제품들입니다.
这为什么倒出来？是不是因为过期了？快过期是不是？
根据指 引，既能放的蜂蜜果然是过期。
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창고에는 이런 상품이 수도 없이 쌓여 있습니다.
仓库里面有好多是那个北京退过来的蜜，还有就是大型的超市啊退下来的蜜，就是过期的，临近过期的。
我们知道，原料库是用来存储生产蜂蜜 产品的原料的，回收的要做什么用途呢？
수거된 벌꿀은 동인당 납품용으로 재활용한 의혹이 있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在产品的包装 车间里，企 业的员工照规定来说，
생산 날짜를 고쳐서 납품한 사례도 여러 차례 발견됐습니다.
他应该在这些召回的产品上面挂上不合格品的标识。
行为存在可能
他们这个处置这些不合格品呢，是确实是不规范的。
Health and well-being of everyone that uses its products and to keep doing it better.
동인당은 즉각 성명을 내고 납품업체 관리를 제대로 못한 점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Fifteen different countries and territories. Not just that, it's now also got an overseas base for research and development.
하지만 실망한 소비자들의 항의가 빗발치면서 삼백오십 년간 쌓아온 신뢰와 명성에 흠집이 나고 있습니다.
People of Tongrentang always follow the strict standards and building up their reputation in the process.
베이징에서 와이티엔 박기천입니다.